안녕하세요. 윈블맨입니다. 남아있던 윈블던 남자 단식 4강 두 자리도 채워졌습니다. 이변이 많았지만 결국 많은 사람들이 바랐던 또 기대했던 4강 라인업이 나왔습니다. 8강 두 경기가 거의 동시에 치러진 가운데 먼저 4강에 오른 건 세계 1위 야닉 신어였습니다. 신어는 다사다난하게 8강에 올랐죠. 16강 도중 넘어져서 팔꿈치 상태가 안 좋았던 데다 두 세트를 져서 폐색이 짙었던 와중에 상대 선수 디미트로프의 뜻밖의 부상기권으로 8강 티켓을 따냈기 때문입니다. 애초 신어는 MRI 검사를 진행한 뒤 그에 맞춰 출전 여부를 결정하겠다고 밝혔었는데요. 검사 결과가 채 나오지 않았던 전날 코치들과 비공개로 20분가량 실내 하드코트 훈련을 진행했습니다. 대런 카일 코치는 신어가 자신의 몸 상태를 계속 확인하고 싶어 해서 바운스 변수가 많은 잔디 대신 일관성 있게 공을 칠수 있는 하드코트에서 일부러 공을 살짝 쳐봤다고 설명했습니다. 상태가 많이 좋아졌다며 8강전 출전도 무리가 없을 것 같다고 했었는데 예고대로 신어는 경기에 나섰습니다. 이번 대회 들어 처음 열린 남자 톱10 선수들 간의 맞대결이었는데요. 신어는 팔에 슬리브를 찬 상태였지만 100%에 가까운 몸 상태로 우려를 불식시켰습니다. 디비트로프전 당시 팔꿈치가 불편한 탓인지 신어의 서브와 포핸드 속도가 평소보다 시속 10에서 11km 정도 느렸던 걸로 나왔는데. 8강전은 달랐던 건데요 에이스 개수를 뺀 모든 공격 지표에서 쉘튼을 압도하며 2시간 19분 만에 생애 두 번째 윈블던 4강에 올랐습니다 사실 소위 말하는 공발 차이가 크고 리턴도 좋지 않은 쉘튼이기 때문에 장기인 서브로 일단 서브게임은 무조건 지키고 봐야 했는데 중요 순간마다 또 경기 막판으로 갈수록 첫 서브 성공률이 떨어졌고 동시에 스트로크 범실도 잇따르면서 이렇다 할 기회를 전혀 만들어내지 못했습니다. 쉘튼은 시너를 만나 큰 압박을 느꼈다고 토로했습니다. 했습니다 um, When you play him, it's almost like things are in 2x speed, and I'm usually pretty good at adjusting to that speed. But yeah, it's, it's difficult when a guy's hitting the ball that big, that consistently off both wings, and serving the way he is. So. 이날 자신의 Yeah, you know, yesterday I played, you know, 20 minutes without without serving and. um... You know, not hitting 100%, but you know, in the other way, um, I always try to put myself in the position, you know, at least to go out there and try. But you know, I, I, I had quite good feelings in the warm-up today. Um, you know, I, I felt also, you know, yesterday that you know, mentally I have to get ready. So you know, I put into my mind that I that I'm gonna play today, and yeah, so the concerns were not that big. You know, if I would play or not, it was just a matter of how. 단순히 우승보다는 자신이 어떤 유형의 선수인지를 이해하고 이를 통해 코트 표면이 다른 큰 무대와 위치에 자신을 자주 올려놓는 게더 중요하다고도 설명했는데요. 2년 만에 다시 치르는 조코비치와의 윈블던 사강전에 대해서도 의지를 다졌습니다. You know, me and n 이후 조코비치는 플라비오 코볼리를 상대로 14번째 위블던 중결승 티켓을 따냈습니다. 코볼리의 도전이 거셌고 두번째 매치 포인트 도중에는 미끄러져 넘어지기도 했으나 결국 승리를 완성했습니다. 올해 프랑스 오픈에서 조코비치는 시너에게 영대삼 패배를 당했었죠. 이번에 또한번 기회가 찾아왔다며 투지를 불태웠습니다. I don't expect anything to be honest. I just try to focus on on my recovery right now, getting my body in shape for a very physical battle. Um, hopefully, I can deliver the level and and be able to stay with him for potentially five sets because that's yeah i mean I'm, it's going to take the best of me at the moment to beat to beat yannick so i mean i know i know that so I'm, I'm, that's that's the only thing i'm thinking about right now just getting myself physically and mentally in the right state so i can i can fight with him for as long as it's necessary 더 높은 곳으로 가기 위해선 무조건 그대를 이겨야 한다고 강조했는데요. 그걸 해내기 위해선 자신에겐 기술력보단 체력이 중요하다고 진단했습니다. 현재 터치감은 좋기 때문에 몸만 완전히 회복된다면 어깨를 나란히 하거나 오히려 이길 수도 있다며 25번째 메이저 우승 욕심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신원은 팔꿈치가 조코비치는 다리쪽이 좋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두 선수 모두 남은 하루 동안 부상 회복에 최대한 집중할 걸로 보이는데요. 두 선수의 상대 전적은 5승 4패로 시너가 근소하게 앞섭니다. 최근 맞붙은 네 번의 경기는 시너가 모두 이겼는데요. 윈블던에서만 벌써 세 번째 맞대결을 벌이는 두 선수. 과연 시너가 잔디 코트, 그것도 윈블던에서 처음 조코비치에게 승리를 따낼 수 있을까요? 아니면 조코비치가 5연속 결승 진출을 이어갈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예상하시나요?